수익률 공개가 혹시 가능하실까요?
음. 수익률은 사실 계산하기가 좀 어려워요. 수익률 계산은 조금 어려운데 지금 안 그래도 제가 작년 금요일 기준 영상 하나 만들고 왔거든요.
아, 네.
계산을 해보니까 약 오십오억 원 정도 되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월급만으로는 사실 부자가 되기는 살짝 어렵잖아요. 그래서 투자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 주식 투자, 뭐 단기 투자해서 수익을 낸 사람도 있지만 그 꾸준히 가기가 좀 어렵지 않아요?
제가 느꼈던 건 뭐 여러 방법이 있지만 진짜 큰 부자들 보면은 장기 투자하셨던 분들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예전에 되게 큰 부자분 봤는데 한 종목이 몇 천억 있어요.
네.
근데 십 년 동안 안 팔아서 그렇게 된 거더라고요. 십 년 동안 열 배가 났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저도 이제 장투하는 종목이 있는데 그게 강제 존버라고 혹시 아시나요?
예. 예. 그거는 플러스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장투한다고 무조건 다 수익을 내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좋은 종목을 찾아내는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십 년 만에 자산을 사십억까지 불린 우리 임인홍 저자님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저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오일 전문가라는 닉네임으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아,
저는 이제 정기적으로 포트폴리오를 항상 공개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나라에 더 많은 분들이 이제 장기 투자에 참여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니, 저희 그 이사님도 되게 팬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아, 진짜요?
네, 블로그 되게 자주
네.
아유, 감사합니다.
글 보면서 <laughs> 아까 막 질문도 되게 많이 하셨는데 오일 전문가는 갑자기 왜 나온 거예요?
음.
음, 제가 이제 첫 직장을 이제 국내 정유사에서 시작을 했고요.
음.
거기서 이제 십 년을 근무를 하고, 그리고 이제 기회가 있어가지고 쿠웨이트로 이제 이직을 하게 됐는데, 쿠웨이트에서도 이제 오일 관련된 이제 업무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닉네임을 어떤 이름을 정할까 생각을 해- 해봤더니 오일 전문가가 맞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음.
음.
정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정유주 투자의 달인인가요?
아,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예. 제가 이제 오일 분야에 근무를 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오일 그 가격을 전망할 수는, 전망하는 건 별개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음. 오일 쪽이 완전 전문가면 저라면은 이제 보통 정유주를 투자하거나 아니면
음.
음, 음.
이제 오일 선물에 <laughs> 손을 대거나 그런 게 더 유혹이 많을 것 같은데.
네, 사실 제가 첫 번째 이제 장기 투자한 종목이 에스오일이거든요.
예. 어.
제가 이천십사 년부터 이제 사 모아서 이천십팔 년에 이제 한 사 년, 오 년 들고 있다가 이제 매도를 하게 됐는데, 그때 큰 수익이 있었고, 그게 이제 장기 투자를 이제 시작하게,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음.
물론
음.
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해외 선물도 했어요. 해외 선물도 하고 에프엑스 마진도 하고 했는데, 이제 실제로는 돈을 벌었지만 이게 지속 가능한 투자 방법은 아니라고 판단을 해서
음. 예.
음.
음.
지금은 전부 이제 장, 저평가 우량 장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 이스라엘 이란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오늘도 약간 정유주들 많이 올랐잖아요.
예. 예, 예.
이런 투자는 전혀 안 하시는 거죠, 지금?
음.
네, 지금 오일 섹터 기업을 그 투자는 하고 있어요.
아,
음,
엑슨모빌 가지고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에는
네.
음.
이제 보통 순수한 정유주라고 생각을 하면은 에스오일밖에 없거든요. 근데 에스오일은 이제 원유를 채굴하는 건 아니고 정제업만 하잖아요.
그쵸, 그쵸. 음,
근데 사실 오일 섹터의 이제 큰 수익은 원유 채굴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엑슨모빌이라는 세계 최대 민간 오일 섹터 기업에 이제 장기 투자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거 먼저 한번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고 싶은데 지금 그럼 보유하신 자산이라든지 뭐 수익률 공개가 혹시 가능하실까요?
예, 예, 음, 음, 음. 음. 수익률은 사실 계산하기가 좀 어려워요. 왜냐면 제가 장기 투자를 자- 지난
네.
음, 음.
십이 년 동안 하면서 계속 이제 주식을 여윳돈을 사모았기 때문에 수익률 계산은 조금 어려운데 지금 안 그래도 제가 작년 금요일 기준 영상 하나 만들고 왔거든요.
아, 예.
예, 계산을 해보니까 약 오십오억 원 정도 되더라고요.
어, 책 때, 책 쓸 때보다 더 올라갔네요.
그죠. 책은 이제
그러게요.
예.
작년에 썼으니까 사십억 원이었는데 지금 이제 오십오억 정도 되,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와.
얼마에 시작을 하신 건데요?
시작은 사천만 원으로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사천만 원을 계속 굴리기도 했지만 중간중간에 이제 계속 더 투입을 했기 때문에 어, 엄밀히 말하면 사천만 원 가지고 만든 건 아닙니다.
네.
예.
음, 대략적으로 뭐 직장이랑 투, 투자 기간이 얼- 얼마나 되는 거죠?
음.
예.
지금은 약 십이 년 정도 됐는데 이제 책을 썼을 땐 제가 계산을 했어요.
십이 년 정도? 예.
계산을 해보니까 한 연평균 한 수익률이 이십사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예. 예. 음, 음,
그렇게 되면 대략 한 열 배 정도 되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십 년 동안 투입한 순수 그 원금 대비 한 열 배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십이 년 동안 뭐 연봉을 아무리 넉넉하게 계산해도 한 이억 정도라 봐도 투자 수익이 그 이상이 넘어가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복리 투자로 성과를 이뤘다 볼 수 있겠죠. 예.
그럼 보유하고 계신 포트폴리오는 어떤 것들 위주로 가지고 계신 거예요?
제가 총 가지고 있는 종목은 서른 종목이 됐는데요.
음.
네.
이제 사실 이제 상위 다섯 종목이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오.
음.
음.
사실 그 상위 다섯 종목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주력 종목들이네요. 예, 예, 예.
어, 그렇죠. 지금으로 봐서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건 이제 하나금융지주고요.
아.
두 번째는 우리금융지주, 어, 세 번째는 어, 삼성화재 우선주, 네 번째는 현대차 이유비, 다섯 번째는 그 엑슨모빌입니다.
음.
공통점은 다 배당이 빵빵한 회사들이네요.
어, 그렇죠. 네, 배당을 많이 주는데 제가 이제 배당만 보고 이제 투자를 한 건 아니고요.
예. 음,
기업의 이제 본질 가치 대비 주가가 낮다고 생각을 해서 계속 지금까지 이제 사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음, 음. 왜냐하면 은행주 같은 경우는 워낙 그 본질 좋고 배당이 이제 플러스 되는 건데, 예를 들어 현대차 같은 경우는 현대차 본주를 살 수도 있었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근데 우를 샀다는 거는
그쵸.
음.
배당.
배당도 좀 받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현대차는 이제 우선주가 총 세 개, 세 개가 있습니다.
예.
현대차 우선주도 있고 현대차 이유비, 삼우비가 있는데 그러면 왜 이유비를 샀느냐? 이제 우선주는 특징이 보통 이제 거래량이 많지가 않아요.
적.
그래서 이제 나중에 사기도 어렵고 팔기도 어려운데 현대차 이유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래량도 상당히 좀 많은 편이고 다른 우선주에 비해서 이제 배당금도 조금 더 주는 경향이 아니, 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현대차 이유비를 이제 사 모으게 됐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기왕 투자하려면 본주도 있고 있지만 어쨌든 둘 다 상승한다는 전제하에서는 우선주가 배당 수익률도 좋기 때문에 더 유리한 조건이다라고 보신 거죠?
아, 그렇죠. 예.
음, 그러면은 연에 배당금으로는 한 어느 정도의 수익을 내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어, 연배당은 매년 상승 추세에 있는데요.
예.
네.
예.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실수령한 기준을 보니까 한 이억 이천삼백만 원 정도가 됐고요.
아, 와.
이제 올해는 이억 팔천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은퇴하신 분들은 이걸로만 이제 은퇴 자금 하셔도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긴 한데 이제 배당금이 이제 확정된 건 아니잖아요.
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진을 더 크게 가져가려고 하는 거죠.
아.
예.
예.
그러면은 언제 수익화를 하실 예정이신 거예요?
저는 뭐라고 하죠? 이익 실현을 목적으로 주식을 팔진 않고요.
네.
그 해당 주가가, 주식이 저평가에 있는 상태에 있다가 어느 정도 평가를 받는다고 생각하면은 그때 팔고 다른 저평가 우량 주식을 이제 사 모읍니다.
아,
항상 저는 주식으로 이제 부를 유지하려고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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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이유는 이제 주식이야말로 가장 효율적인 자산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인 그, 그렇거든요. 예.
예.
지금도 부동산이 원래 있었는데 그것도 팔고 주식을 더 샀고요.
음.
어.
지금도 이제 오피스텔 하나 남았는데 그거는 지금 뭐죠?
음.
임대사업자 거기 의무 보유기간에 묶여 있어가지고 그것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팔고 그것도 주식을 더 살 생각입니다.
예. 음.
예.
아.
어, 보통 쿠웨이트 있으면 그, 그 회사 투자할 만하지 않았어요?
예.
거기 사우디 최고 아람코, 예.
사우디 아람코요. 예. 사우디 아람코는 이제 사우디 시장에만 상장돼 있고요.
예. 예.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따로 살 수가 없습니다.
아, 살 수가 없어요?
예, 살 수가 없어요. 제가 사우디에서 그 계좌를 만들지 않는 한 제가 살 수가 없습니다.
아.
예.
아.
어, 대부분의 포트폴리오는 국내 주식 위주로 있으신 거예요?
어, 원래는 그 비중이 국내 주식 팔십 퍼센트,
음.
네.
해외 주식이 이십 퍼센트였는데 최근에 이제 국내 주식이 조금 더 오르면서 비중이
음. 음.
음.
한 팔십삼, 뭐 십칠 이 정도로 이제 지금 약간 변화가 있는데
음.
네.
메인은 국내 주식입니다.
보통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장기 투자로는 한국 주식은 좀 적합하지 않다라는 인식이
음, 음,
음.
있었잖아요.
음,
장기 하려면 미국 가야지. 근데 그럼에도 국내 주식의 비중을 높이신 이유가 있으신 거예요?
그렇죠. 제가 이제 생각하기에는 어, 주식의 본질은 다 같거든요.
네.
해외든 아니면 국내든 다 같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나라가 상대적으로 더 저평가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국내 주식이 더 많아졌고요.
음.
그리고 최근 흐름을 보면 우리나라도 이제 지금 약간 그 큰 변화가 오고 있거든요.
네.
우리나라 이제 가계 자산의 대부분이 부동산에 묶여 있는데 점차 이제 부동산 비중은 조금 낮아지고 금융 비중은 좀 더 올라올 것 같아요. 그래서 더 큰 기회가, 저는 국내 주식에 더 큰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보통 그러면은 여태까지 자산 일굴 때 지금 가장 수익을 많이 줬던 뭐 업종이나 섹터는 어떤 거 있었어요?
예. 가장 지금까지 실현한 종목 중, 이익을 실현한 종목 중에는 에스오이 제가 한 이천십사 년부터 사모아서 팔 년도에 팔았는데 그때 배당금하고 포함해서 대략 한 오억 육천 정도
예.
아,
실현을 했습니다. 배당금까지 포함해서요.
와.
네.
그리고 지금은 이제 하나금융지주는 아직 실현을 하진 않았는데 지금 평가 이익만 봤을 때는 한 팔억 정도 조금, 어, 조금 넘는 수준입니다.
네. 음.
근데 지금 에스오일 그 산 구간이랑 판 구간이 기가 막히게 사이클 제대로 먹은 구간이잖아요.
예. 운이죠, 뭐. 그건 제가 알 수 없었고, 예.
예. 근데 그 타이밍에 팔아야겠다라고 결심했던 이유가 있었어요.
이유가 있었죠. 왜냐하면 이천십팔 년도에 보통 그 정제업을 하는 정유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제마진이라고 있습니다.
예. 음.
정제마진은 이제 원유 대비 제품가 그 차이를 얘기하는데, 그때 이천십팔 년도에는 그 정제마진이 굉장히 급격한 하락을 보이고 있었거든요.
음.
실제로 실적이 떨어지는 그 과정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팔게 됐고, 그 판 돈으로 이제 하나금융지주하고 다른 저평가 우량주를 이제 샀습니다.
음. 예. 음. 아, 딱 그때 팔 시점에는 또 우리나라 은행주가 또 저점에 있었었고 그래서 봤었던 거고 이제 지금 그렇게 한 묵혔던 게 나름대로 은행주들 많이 올랐잖아요.
그 저점이 올랐죠.
그 지금은 저평가 구간이라 보기 좀 어려운 거죠.
아니요, 저는 여전히 저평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예.
아, 예.
뭐 이건 사람마다 이제 관점이 다를 수 있는데, 저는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전히 사모으고 있고요.
음, 음,
음,
만약에 제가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하지 않, 않, 않다고 하면은 팔고 다른 걸 샀겠죠. 하지만 계속 사모으고 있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저평가라고 생각해서.
음, 예. 그럼 사람 키로 치면 어느 어느 쯤이라 보세요, 대략?
근데 그 키가, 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요.
예. 아, 잘하는구나.
예, 그게 이제 회사의 이제 주주 환원 의지와 이제 실제 이 모습에 따라서 계속 변합니다.
<laughs> 예.
목표가라고 해야 되나? 그것도 계속 같이 변하는 거죠.
아, 음, 그런 점에서는 아직은 계속 들고 갈 만하다.
예, 고정된 게 아니라. 그렇죠.
음,
하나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십 년 동안 그 배당금이 계속 꾸준히 상승을 했고요.
예.
물론 이천이십 년도에는 제, 그 예외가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정부의 압, 그 압박 때문에 살짝 낮춘 적이 있는데, 그것만 제외, 제외하면 계속 상승을 했고, 주주 환원율도 이천이십칠 년까지 오십 퍼센트까지 하겠다고 했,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전히 큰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아까 전에 제가 이제 장기 투자를 하는데 강제 존버를 하고 있는 종목이 있다고 했잖아요.
음. 예, 예.
그러면 강제 존버를 하지 않으려면 저도 저평가 우량주를 매수를 해야 되는데 그 기준이 그러면 주주 환원을 좀 중점적으로 보시는 거예요?
예. 음. 네, 우선 저는 크게 세 가지로 이제 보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이익이 잘 나는지, 예, 이익이 잘
이익이 잘 나는지.
음,
나는지. 두 번째는 그 이익의 이익 창출력의 지속성을 봅니다. 이게
음.
음,
꾸준히 앞으로도 계속 이익을 낼 것인지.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주주 환원이죠. 주주 환원에는 이제 배당도 있고, 이제 자사주 매입 및 소각 같은 그런 것도 하는지 또 있습니다.
네.
예.
음,
그런 면에서 은행주가 딱 그, 예, 포인트 됐던 거네요.
아, 그렇죠.
예.
예, 정말.
에스오일 그때도 보면은 에스오일도 배당을 정말 잘 주는 주식으로 유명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순이익 대비 배당금을 얼마 주느냐를 가지고 배당 성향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높은
네, 맞습니다.
음, 그러면 국내 주식은 뭐 금융주 위주로 투자를 하신다면 아까
회사였었으니까. 예. 음, 음,
음.
미국 주식은 한 이십 퍼센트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미국 주식에는 어떤 것들을 투자하고 계신 거예요?
예, 예. 미국 주식도 사실 엑슨모빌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페트로브라스라고 있습니다. 페트로브라스 이제 브라질의 가장 큰 이제 오일 기업인데, 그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부가 큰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주가가 낮은데 이제 또 배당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배당 그 수익률이 십 몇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지금 그래서 페트로브라스 같은 경우에는 투자를 한 지 한 삼, 사 년 정도 되는데, 그동안 누적된 배당 수익률만 해도 벌써 어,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
오.
와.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계속 앞으로도 이제 캐시 카우로 이제 사용, 활용할 계획입니다.
음.
배당금이 들어오면 주식을 더 사고, 예,
음.
음.
그런 식으로.
그럼 미국 막 지수 추종 이런 이티에프는 안 하세요?
지수 추종도 하나의 방법이죠.
네.
방법인데 제가 지금까지 성과를 봤을 때는 저한테는 제가 이제 직접, 직접 투자하는 게 훨씬 더 성과가 좋았기 때문에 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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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장에서는 굳이 지수 추종을 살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고요.
주력 종목 다섯 개 하시는 분인데 <laughs> 마치 워렌 버핏 같은 스타일이잖아요.
<laughs>
버핏도 보면 주력 종목이 다섯 개 정도 되고 나머지 자잘자잘하게 있고 ETF 같은 거 이제 의존 안 하고, 예, 분산 투자 안 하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본인은 이제 이티에프도 바- 좋은 방법이라고 얘기는 했죠. 얘기는 했지만 본인은 하지 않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죠.
예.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laughs> ETF 하시고.
음, 음.
자신 있는 사람들은 이제 종목을 찾아내서.
음. 예.
근데 그게 맞지 않나요? 주식 투자라는 게 그 개별주를 찾아내는 눈을 키우고 저평가를 사서 기다렸다가 성과 나오는 그 한 번 사이클의 그 재미가 어떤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음,
낚시를 하는 느낌?
음, 음, 어, 좋은 편이네요.
아침부터 찌를 던졌는데 점심
음.
그렇죠, 그렇죠.
쫄쫄 굶고 저녁에 해 질 때쯤 됐는데 딱 무는데 월척이 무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아,
근데 말도 안 되는 월척이 물리는.
그래서 이티에프를 좋아하시는 분들 이제 얘기를 가끔 들어보면 이제 신경 쓰지 않아서 좋다고 생각을
예. 예.
맞아요.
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근데 저는 제 입장에서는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아, 나, 내 소중한 돈을 투자하는데 왜 신경을 안 쓰고 싶어 하는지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아,
음.
그래서 지- 조금이라도 신경을 쓰면 더 좋은 그 투자 기회도 찾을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조금 안타깝지만 뭐
음.
음.
사람마다 관점 다를 수 있으니까요.
음.
그래도 어쨌든 장기 투자를 하려면 주식이 뭐 맨날 계속 오르는 건 아니잖아요.
음.
예, 예.
그러면은 어쨌든 하락 구간도 견디셔야 될 텐데 어떻게 견디시는 거예요?
음, 음.
그때 더 사시는 거예요?
어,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제 주식이야말로 가장 효율적인 자산이라고 생각하기 하기 때문에 만약 주가가 오히려 떨어졌다.
음.
네.
예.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좋은 기회가 되는 거죠. 예, 더 사는
음.
어.
거죠. 더 살 돈이 있다고 하면 예전에는 굉장히 코로나 때는 굉장히 많이 하겠잖아요. 그때는 살 돈이 없으니까 오히려 주식을 담보로 주식을 더 샀거든요.
예. 그쵸.
그런
와.
오,
식으로 이제 떨어질 때마다 저는 더 주식을 살 수 있는 기회로 삼는 거죠.
<laughs>
견디는 게 아닙니다. 그냥 더 산, 살 기회가 되는 거죠, 저한테는.
기회로.
예.
음.
다른 사람한테는 견뎌야 할 구간이지만 저한테는 기회가 되는 구간인 거죠.
아. 지금 어떻게 보면 저평가를 보는 눈이 기가 막히게 지금 다 맞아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지금 가지고 더 가지고 있겠지만 다음 저평가주를 계속 또 찾고 있지 않을까.
아, 그렇진 않습니다.
안 그래요?
예, 안 그래요.
<laughs> 그럼, 그럼 뭐예요, 그러면?
계속 그 지금 가지고 있는 기업을 계속 예, 계속 분석하고 나중에 팔 때가 되면 그때서야 이제 보겠죠.
아, 그것만 분석하는 거예요? 네. 아, 그때서요?
예. 지금 미리 알아볼 필요는 없어요.
음.
와.
그때 이제 팔 때가 오면은 그때 알아봐도 늦지 않습니다.
아. 어차피 그때 이미 내가 지금 저평가라고 찾아놔봤자 내가 팔 때쯤은 저평가가 아닐, 아닐 수도 있으니까.
아닐 수도 있으니까. 예, 맞습니다. 예.
음.
그러면은 따로 뭐 지금 찾아놓은 건 없는 거네요.
지금은 예, 따로 없습니다.
어.
예.
아.
아, 은행주 아닌 게 하나 있던데? 삼성 화재 같은 경우는 왜 사신 거예요?
음, 음, 음.
그거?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도 뭐 섹터로 보면 금- 같이 금융이고요.
보험, 보험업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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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금융이긴 한데 이제 보험업 같은 경우에는 이익 지속 가능성이 굉장히 좋죠.
예.
예를 들어서 만약에 손해를 본다.
음, 음, 음.
보험에서 손해 보기 어렵지만 손해를 본다. 그러면 보험 가격을 올리면 됩니다.
그쵸.
예, 그런, 그렇게 보면은 지속 가능성이 굉장히 좋거든요.
음,
손해를 볼 수가 없어요.
음.
거기다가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는 버는 돈에 비해서 주가가 제가 봤을 때는 좀 낮기 때문에 퍼가 높지 않기 때문에 저평가라고 보고 있고요.
음. 생명보험 같은 경우는 장기 계약도 많고 금리에 영향 많이 받는데 실- 화재보험 같은 경우 실손이나 이런 거 약간 운전자 보험이 일 년 단위잖아요.
음, 음. 예, 예.
금리 영향도 없이 그때그때 바로 반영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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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예, 예, 예.
삼성생명도 이제 보유를 했었어요. 장기 투자했었고, 한 다음에 그것도 한 사 년 정도 그 보유를 했었고요.
음,
한 다음에 갈아탄 종목이 삼성화재 우선주였던 거죠.
음.
예.
아, 그 지금 배당, 얼- 배당 수익률 얼마나 돼요? 삼성
배당 수익률은 뭐 시가 대비 말씀, 아, 시가 대비 지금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예, 시가 대비. 예.
음.
하고, 하고 있습니다.
어, 세후로?
세후, 세후. 예. 저는 모든 걸 세후로 얘기합니다. 예.
야, 저 이때까지 배당 수익률 세후로 얘기하신 분 처음 봤어요. <laughs>
왜냐면, 예, 세전으로 얘기하면 그, 그, 그대로 주는 게 아니잖아요. 항상 저는 세후로 얘기합니다.
예.
예.
근데 그 세금이 예를 들어서 종합과세 걸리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이천만 원 이하면은 그냥 십오 점 사 퍼센트 떼는 사람 있을 건데, 본인 기준에서 말씀하신 거죠.
예. 예. 아니, 그 세금 세후라는 얘기는 이제 십오 점 사 퍼센트 뺀 그 금액을 얘기한 거예요.
예. 아, 그거 떼고, 그거 떼고, 예.
종합과세 같은 경우에는 뭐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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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장기 투자를 이제 했을, 제가 한다고 했을 때 많은 사람, 큰 금액으로 한다고 했을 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종합과세 때문에 좀 두려움이 많은 사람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얘기하는 게 연봉이 올라도 종합과세 올라가는, 올라가는 건 마찬가지다.
음,
뭘 하든 간에 기타 소득이든 사업소득이든 뭐 금융소득이든 뭐든지 다 올라가면은 세금이 같이 올라가거든요.
음, 맞아요.
어느 경우에도 그 세금이 소득보다 더 커질 수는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최고세율이 사십오 퍼센트잖아요.
음, 예.
음.
그래서 안 올릴 이유가 없어요. 다 오-, 계속 올리면 됩니다.
음.
음,
그리고 저는 이것도 궁금한데 우리가 이제 장기 투자 종목을 고를 때 아까 세 가지 원칙 말씀해 주셨잖아요. 근데 그거 이외에도 우리가 어떤 기업을 선택을 할 때 이 회사의 뭔가 꿈이라든지 희망성을 보고 투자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예. 음. 음. 예, 맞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아, 테슬라에 희망이 있어서 투자를 했고 어떤 사람은 루시드에 희망이 있어서 투자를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완전 달라졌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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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졌죠.
이럴 때는 뭐 어떤 기준에 또 추가적인 판단이 근거가 있을까요?
제가 이제 테슬라하고 루시드에 투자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얘기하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근데 저는 소위 이제 성장주엔 투자를 안, 투자하지 않거든요.
음.
왜냐하면 소위
음,
아,
성장주라는 거는 보통 이익이 굉장히 없거나 아니면 굉장히 적, 적습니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저평가 우량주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쵸.
네.
음, 음.
투자를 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항상 얘기하지만 책에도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제 꿈이 아무리 좋아도 현실보다 중요할 수는 없다. 저는 그- 제가 그렇게 이제 요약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물론 중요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어, 현실보다 중요하지, 중요할 수는 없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왜냐면 또 국내 주식 투자할 때는 더 느끼는 게 워낙 변수가 많다 보니까 돈 잘 버는 그 기본기가 없는 회사면 더 리스크에 의해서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이차 전지 이런 거 주가를 보면 굉장히 변동폭이 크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 우리나라가 뭐 잘해서가 아니라 외부 환경에 의해서 좌우되는 경우 너무 많다 보니까 방, 방 말씀하신 대로 배당 성향 잘 주면서 가격 방어력 어느 정도
음,
음.
확보해주고 본질적으로 회사 자체가 돈을 또 기본적으로 잘 벌어야 되고 말씀하셨던 그 세 가지 원칙에 좀 부합되는 회사들이 그나마 버티기도 좋고 버틴 다음에 또 나중에 상승을 어떻게 야금야금 먹어가면서 또 되기도 하고 예, 또 복리 투자도
음, 음. 배당금이 좋으니까 또 더 살 수도 있고. 예.
어.
가능해지고 예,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 국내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교과서 같은 정말 좋은 얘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음.
예.
작가님이 보시기에 지금 좀 저평가됐다 싶은
음.
어, 그냥 딱 이 책의 기준에 맞게, 예, 좀
업종이 있을까요? 네.
예, 예.
저평가다. 예.
제가 또 이렇게 답변하면 실망하실 텐데 제가 가지고 있는 보유 종목을 보시면 됩니다. 어떤 게 가장 어, 저평가되어 있느냐 보면은 또 투자 비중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
제가 하나금융지주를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이유는 가장 저평가되기 때문에 생각해서 그렇거든요.
음, 음,
많은 분들이 실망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금융주식이 지금이 고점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다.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왜냐면 이제 변해가는 상황들이 더 주주 환원에 대해서 더 강화를 할 거고, 이제 뭐 상법 개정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예, 분리과세도 있고, 그런 거 봤을 때는 아직 더 호재들이 많이 남아있다.
네, 맞아요. 배당 분리과세 얘기도 있고, 예, 예. 그렇죠. 예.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하나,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그럼 현대차 우는 왜 가지고 계신 거예요?
예. 현대차우는 어, 우선 저평가돼 있기도 하고요.
예. 예.
그러니까 버는 돈에 비해서 주가는 굉장히 낮기도 하고, 굉장히 낮아요.
피이알이 굉장히 낮잖아요. 예, 예, 예.
굉장히 낮기도 하고, 또 저는 이제 이것도 조금 <laughs> 그렇긴 한데 현대차 브랜드를 전 좋아해요. 예,
음.
음.
우리나라의 거의 유일한 자동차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현대차를 좋아하는 부분도 있어서 팬심에 사는 것도 약간 있습니다.
음.
사, 사실.
어.
또 현대차가 또 자동차 그 동력 발생 장치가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
예. 음.
또 현대차는 그, 그 동력 발생 그 타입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기술을. 예, 그래서 이제 미래에도 좀 긍정적으로 저는 보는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음. 아, 그런 면에서 저평가의 미래 성장성까지 다 계산하니까 단순히 그냥 지금 버는 돈이 아니라 그 기업이 앞으로 매출 이익이 늘어나는 것까지 계산해서 들어가시네요.
예. 계산한 건 아니고요.
예.
예, 그냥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예, 이 정도로.
음, 장기 투자를 또 꿈꾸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되게 소중한 시간이 된 것 같은데요.
네.
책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금 말씀해주신 대로 저평가 종목이 이 책 안에 있다라고 <laughs> 말씀하셨어요.
음.
책 읽으라는 얘기입니다. 자, 알겠습니다. 몇 가지 종목들 있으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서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